은행 ATM 앞. 며느리 지혜는 자신의 통장에서 돈을 인출하려다 경악합니다.
잔액 0원?
분명 지난달 잔액이 2천만 원이 있었는데 텅 비어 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지혜가 본 광경은 시댁 식구들이 명품 가방을 들고 웃고 있었습니다.
어머님, 제 통장이 왜 비어 있어요?
시어머니는 태연하게 대답합니다.
아, 그거. 혜수가 결혼 준비한다고 써야 해서 내가 좀 썼지. 가족끼리 그 정도는 괜찮은 거 아니야?
시누이 혜수는 새로 산 명품백을 자랑하며 거들었습니다.
언니 나중에 시집 가면 다 갚아줄게. 일단 급한 거 먼저 쓰는 거지 뭐.
남편은 옆에서 당신이 좀 이해해줘라며 고개만 숙입니다. 이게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결혼 3년 동안 지혜는 시댁의 ATM이었습니다. 시어머니 피부 시술 비용 500만 원, 시누이 해외여행 경비 300만 원, 시아버지 골프 회원권, 심지어 친정 부모님이 주신 결혼 예물까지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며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매일같이 쏟아지는 갑질.
야, 설거지는 했어? 화장실 청소는? 빨래는?
새벽 5시에 일어나 시댁 식구들 아침 차려주고 출근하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그날도 밤 10시에 퇴근한 지혜에게 시어머니가 소리칩니다.
왜 이 시간에 퇴근이야? 냉장고에 반찬도 없던데.
참다 참다 터진 지혜가 처음으로 반항했습니다.
어머님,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그 순간 시어머니가 지혜의 뺨을 때렸습니다.
감히 시어머니한테 대들어.
남편은 방관했고 시누이는 웃으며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지혜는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시댁 식구들 앞에 우편이 도착했습니다. 그동안 무단으로 인출한 금액 8천만 원 반환 청구 소송 제기, 폭행 자료 경찰 제출 완료, 그리고 이혼 소장과 함께 그동안 모아둔 녹음 파일, CCTV 영상, 통장 거래 내역을 제출했습니다. 모든 게 계획이었습니다. 결국 시댁 식구들은 8천만 원 전액 반환 명령과 폭행죄로 벌금형을 받았습니다. 지혜는 위자료를 받고 이혼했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누군가를 착취하면 결국 대가를 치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많은 이야기를 만나보세요.